대구 20평대 아파트 매매 가격이 최고가에서 61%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? 100세대 이상 20평대 대구 아파트로 선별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대구 20평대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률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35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한실들주공 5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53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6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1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4,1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,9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3,500만 원에서 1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1천만 원입니다. 34위는 대구시 달서구 이곡동에 위치한 한빛마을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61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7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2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5,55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6,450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3천만 원에서 1억 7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원입니다. 33위는 대구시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월베이츠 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2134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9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4억 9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3천만 원에서 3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. 32위는 대구시 북구 동천동에 위치한 동화골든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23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22평 최고가 2억 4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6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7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7,500만 원에서 2억 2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6천만 원입니다. 31위는 대구시 달서구 두류동에 위치한 삼정그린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08세대이고 최고층 22층에 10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3억 8,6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,500만원에서 2억 9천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. 30위는 대구시 동구 방촌동에 위치한 강촌마을 우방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04세대이고 최고층 14층에 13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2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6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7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6천만 원에서 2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4천만 원입니다. 29위는 대구시 서구 중리동에 위치한 중리롯데캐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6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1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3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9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. 28위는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 매곡리에 위치한 대실역 청아람이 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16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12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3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4,500만 원에서 2억 8,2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. 27위는 대구시 달서구 이곡동에 위치한 한샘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26세대이고 최고층 19층에 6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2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6,700만 원에서 2억 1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3,500만 원입니다. 26위는 대구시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신천가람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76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9개 동입니다. 26평 최고가 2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6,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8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6,500만 원에서 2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1,700만 원입니다. 25위는 대구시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침산쌍용입니다. 총 세대수는 419세대이고 최고층 17층에 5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3억 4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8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9천만 원에서 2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. 24위는 대구시 수성구 수성동에 위치한 오성우방입니다. 총 세대수는 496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6개 동입니다. 26평 최고가 4억 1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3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. 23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가람주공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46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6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2억 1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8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2,200만 원에서 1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1,500만 원입니다. 22위는 대구시 수성구 시지동에 위치한 노변청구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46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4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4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3,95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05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5천만 원에서 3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2천만 원입니다. 21위는 대구시 북구 복현동에 위치한 복현대백맨션입니다. 총 세대수는 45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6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2억 3,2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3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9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5천만 원에서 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1,500만 원입니다. 20위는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성서육주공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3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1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2억 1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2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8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3천만 원에서 1억 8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1천만 원입니다. 19위는 대구시 수성구 지산동에 위치한 지산서안이 다음입니다. 총 세대수는 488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3개 동입니다.
23평 최고가 2억 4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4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3천만 원에서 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원입니다. 18위는 대구시 수성구 수성동에 위치한 한가람입니다. 총 세대수는 272세대이고 최고층 18층의 한개동입니다. 26평 최고가 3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1천만 원에서 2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. 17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별매주공 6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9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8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1억 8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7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1,500만 원에서 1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9천만 원입니다. 16위는 대구시 달서구 이곡동에 위치한 성서보성화 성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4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2억 2,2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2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9,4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3천만 원에서 1억 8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2,500만 원입니다. 15위는 대구시 수성구 시지동에 위치한 노변다숲입니다. 총 세대수는 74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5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2억 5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5천만 원에서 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1천만 원입니다. 14위는 대구시 달성군 화원읍에 위치한 대곡역 그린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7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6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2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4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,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7,300만 원에서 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. 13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센트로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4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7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2억 4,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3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3천만 원에서 1억 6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9천만 원입니다. 10위는 대구시 수성구 수성동 사가에 위치한 수성보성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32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9개 동입니다. 22평 최고가 3억 6,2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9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9천만 원에서 2억 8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6천만 원입니다. 11위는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 우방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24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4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6억 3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,500만 원에서 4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4천만 원입니다. 10위는 대구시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우방청솔맨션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4세대이고 최고층 22층의 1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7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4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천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5,800만 원입니다. 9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아람주공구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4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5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2억 3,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3천만 원에서 1억 9,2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1천만 원입니다. 8위는 대구시 수성구 지산동에 위치한 지산한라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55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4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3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6,500만 원에서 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2,500만 원입니다. 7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산세주공 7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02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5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1억 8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500만원에서 1억 7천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원입니다. 6위는 대구시 수성구 시지동에 위치한 노변동 서우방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472세대이고 최고층 17층에 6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4억 4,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2,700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800만원이고 하락률은 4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2천만원에서 3억 1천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6천만원입니다. 5위는 대구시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파크맨션입니다. 총 세대수는 553세대이고 최고층 11층에 4개 동입니다. 22평 최고가 2억 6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3,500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,500만원이고 하락률은 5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1천만원에서 1억 8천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원입니다. 4위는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우방금탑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2세대이고 최고층 12층의 1개 동입니다. 27평 최고가 7억 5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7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8천만원이고 하락률은 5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8천만원에서 4억 5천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5천만원입니다. 3위는 대구시 수성구 범물동에 위치한 범물하이츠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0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6개 동입니다. 22평 최고가 2억 4,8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2,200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,600만원이고 하락률은 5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3천만원에서 1억 5,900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9천만원입니다. 2위는 대구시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우방드림시티입니다. 총 세대수는 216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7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4억 5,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9,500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천만원이고 하락률은 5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8,800만원에서 2억 2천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4천만원입니다. 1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주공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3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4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3억 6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3,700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,300만원이고 하락률은 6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3천만원에서 1억 6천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7천만원입니다.